팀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해보자.
캐리해줘.
야, 김수현 대박.
What? 추의 중요성.
오케이.
야, 이거 침대 부싱이 가능이야? 안 되는 거야?
침대 부수기 해야지.
이거 이거 투명화 있어 이거?
横顔そのまつ げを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
투명화는 모르겠고 네가 실명되는 건 알겠어.
뭐야!
さよなら僕のbaby、
제발! 아니.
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
야, 킬 한번 들어갔다.
どうか泣かないで おくれよ。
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어, 잠깐. 옛날에 겁나 많이 했었는데요. 에메랄드 내놔! 지금. <laughs> 에메랄드 기분. 거미.
아씨, 안 되겠네. 너 참교육 간다.
어, 뭐야, 아, 뭐, 야, 지만, 사- 너만 사냐, 이 나쁜 놈아. 저 뭐야?
아, 페이크 침대. 아, 페이크. 저거 오는데? 뭐야? 다 갔는데?
뭐야? 아이, 재밌게 해야지. 아, 너 뭐야, 꺼져, 꺼져. 나 오랜만에 한단 말이야.
제발. 아, 개빡치네.
옛날에 내가 지금 날라, 동안 내가 그냥 죽겠다.
어, 내가 그렇게 침대를 순순히 줄 것 같아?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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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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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ăng.
떨어뜨리고 있냐? 몰랐어. 어, 어.
Giây phút em gặp anh
어? 음, 아니야. 형이야, 형. 어? 배드워즈를 제패했던 나라고.
이거야?
형이야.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형이라니까.
여기 땅 없나, 여기? 땅 없나?
땅을 왜 팔아? 여기야 뭐 건, 여기야 뭐 건물 팔아?
아니, 여기 땅 팔았잖아, 강남에서.
뭔 땅을 팔아? 뭐 분당에 뭐 한 얼마나 살려고 땅을. 너네 거, 그대로 가면 침대가 위험해질 텐데.
What?
바로 부셔, 바로 부셔.
내 은찬이가 지켜줄 거야.
이건 잘 모르겠네.
괜찮아, 내가 이겨. 감히 다구리를 까? 딱 나왔다. 매드무비 각.
낭만이 없잖아. 오, 씨, 깜짝이야. <laughs>
아니, 아니, 뭐 하세요? 잠깐만, 우리 나도 먹어지지 않았어.
벌써 부수면 재미가 없지. 영웅 등장.
머저리 등장.
머저리? 아니, 근데 왜 개빡치게 둘 다 트리니티야? 근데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휴전을 하고 따라와봐. 다, 다 나한테 모여봐. 다 나한테 모여봐. 다 나한테 모여봐. 따라와. 그냥 싸우지 말고. 아니, 싸우지 말고. 썸네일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아니, 썸네일 찍어야 될 거 아니야.
俺を選べ、ベアトリス。 So let me fly, ready for your touch.